안녕하십니까. 낙서대장 홍코치 홍경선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았어요. 영상편집 보내드릴 작업들이 밀려 있어서 그래서 몰골이 <laughs> 엉망입니다. 엉망이어서 다크서클 막 내려와 있고, 그리고 내일 낙서 모임이 드디어 시작이 되거든요. 이제 매주 월요일마다 낙서 모임을 할 예정이고 시작이 되는데, 어제 또 와이프가 꽃시장에 꽃을 사러 가는 일이 있어서 고속터미널 역으로 꽃을 사러 같이 갔거든요. 꽃시장 갈 때마다 느끼는데 좀 전쟁터 같다 이런 느낌을 느낍니다. 네. 꽃을 이렇게 좋아하는 편인데 유심히 이렇게 바라볼 그런 시간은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간 김에 이름이 뭐더라? 한가람? 한가람 문구 뭐 이런 데 잠깐 들려서 내일 낙서모임에 쓸 도구가 혹시 부족하지 않을까 싶어서 가서 조금 샀습니다. 이게 지금 내일 가져갈 여러가지 도구들과 종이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고요. 근데 이 도구들 중에서 좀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게 아닌 이런 아이들을 좀 샀어요. 이거는 이제 스테들러에서 나온 색연필인데 좀 하나 빼볼까요? 이렇게 쥐면 느낌이 좋아요. 일반적인 색연필은 이거보다 좀 얇아서, 이런 색연필은 이렇게 얇잖아요. 집었을 때 이렇게 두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쥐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사고 싶다 이런 <laughs> 생각에 그냥 사버렸어요. 가니까 막 저는 이제 멘붕이 온 거죠. 뭘 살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너무 사고 싶은 것도 많고 기준이 이제 되게 명확하지가 않다 보니까, 저는 주로 이제 사인펜이나 그런 심플한 도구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래서 준비를 많이 했는데, 이건 이제 라이너라는 건데 뭐라고 읽는지 잘 모르겠어요. 에딩? 뭐 캘리그라피 할 때도 쓰고 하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써보니까 되게 필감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류로 해서 0.8mm, 0.7mm 이렇게 0.8, 0.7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이거는 어떻게 붓펜 같은 느낌으로 좀 그런 느낌을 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펄 들어간 그런 느낌도 있고, 좀 더 좋은 사인펜을 쓰면 <laughs> 왠지 낙서가 잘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이거는 스테들러 건데 스테들러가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스테들러 거를 샀는데 1mm 짜리고 네, 짜리고, 제가 이런 건 나중에 이제 다 써보고 좀 리뷰를 하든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게 낙서하기 좋더라, 내 취향이더라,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할 예정이고. 아, 이거 너무 길게 지금 얘기하고 있네요. 저 편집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보시면 어제 산 게 영수증이 이렇게 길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일단 앞으로는 있는 걸로 좀 하고, 핑거 페인팅 쪽으로도 좀 많이 제가 연습도 해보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핑거 페인팅은 이렇게 물감으로 하는 거잖아요. 물감으로 손으로 해서 그리는 거니까 막 난장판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제 기분을 표현을 해보자면, 자, 이제 편집을 하고 내일 낙서 모임도 하고 풍선처럼.